저는 전라남도 영암군에서 군위로 전입한 김도훈이라고 합니다. 네, 이곳에 이 산에 오니까 이 군위의 기세가 가득 느껴지는데요. 제가 이곳에 전입한 것도 그 이유인 것 같습니다. 네, 박사님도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군위군청 역사문화연구회 박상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까 저희 산 이쪽 올라오면서 이 산에 어떤 산인지 되게 궁금했는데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
예, 이 산 이름이 국통산인데, 국통산의 의미는 대한민국의 나라국, 사통팔달의 통할통, 매산, 이렇게 해서 이제 대한민국의 사통팔달 어느 곳으로든 다 통한다는 산, 그런 이름이 있습니다.
통. 뭔가 이 산의 기운이 심상치 않은데요. 그 박사님께서 이 산에서 군위군의 군부대가 유치할 수 있는 역사적 당위성을 발견하셨다고 하시는데 한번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예, 뭐 일종의 역사 평행 이론인데 한 3단계로 나눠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보면은 이제 신라가 삼국통일을 하잖아요. 그때 삼국통일을 할 때 이제 김유신 장군 등 5만 대군이 백제를 치러 갈 때 여기 군위 지역을 지나갔거든요. 그때 군사 위세가 아주 대단했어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군위라는 지명이 생겼고, 그 이제 그 통일의 이제 위협, 그런 거 여기서 달성했죠.
네. 아,
두 번째로 이제 후삼국 시대에 고려태조 왕건이 여기 팔공산 전투를 할 때 여기 군위 지역을 지나갔어요.
네.
그때 또한 이제 군위 지역의 지명 또한 군위였는데 군사 위세가 사기 충천했거든요. 그 기운을 힘입어서 후삼국까지 통일했다 말입니다. 그렇듯이 군위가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 통일의 전초기지였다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도 이제 남북 분단 시대 이제 앞으로 남북 통일을 앞두고 있는데 마침 대구시에서 이제 통합 군부대를 유치한다고 하니까 때가 이런 것이죠.
네.
바로 이곳 군위 땅에 군부대 7개가 오면은 그 위세를 몰아서 남북 통일까지 달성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이제 역사 평행이론으로 역사적 당위성을 이곳 군위에서 찾는 것이죠.
네. 아, 박사님 설명 정말 잘 들었습니다. 박사님의 이야기를 들으니 이곳 군위에서 꼭 남북통일이 이루어질 것만 같습니다.
예, 반드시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역사적 필연이겠죠.
박사님 이야기를 들으니 통일이 대업이 이루어진 이곳 군위에서 다시 한번 역사적 당위성이 증명되었으면 합니다.
박사님, 저희 이곳 군위의 성공적인 군부대 유치를 위하여 화이팅 3번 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